이 차전 다섯 번째 팀 더크루원입니다.
더크루원
다인조.
더크루원은 연합을 한 지 별로 안 됐잖아. 그래서 아이덴티티가 진짜 더 궁금해. 그래서
제일 어려운 숙제겠다.
여기도 진짜 위험해.
여기도 탈락세권이구나.
다 육육이잖아.
과연 이번에 어떻게 할까?
준성님이 일단 공개된 에이스였고.
더크루원의 에이스는
와, 세다.
자동으로 더크루원은 팀 랭킹 육 위입니다.
이제 시작이야. 지금 다 영 점인 거야. 기분만 안 좋아. 이 도끼를 활용해보자고.
똑같이 육 위다.
제자리야.
이게 맞아?
아, 집 가고 싶다.
아니 근데 에이스 랭킹이 남았어.
에이스 랭킹 육 위는 더크루원 승환입니다.
맞는 육 위인데? 진짜.
또 육 위인가? 더러운 세상, 더러운 세상, 더러운 세상.
발전도
태부도 없고. 꼴등할 뻔했다.
아... 평가전도 육 등, 단체도 육 등, 에이스도 육 등.
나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냥 우리 육 등으로 박아놓고 아. 나머지 여섯 팀끼리 뭐 게임하고 있는 건가? 이 생각 엄청 소외감 많이 들었고.
저를 막 엄청 의심하게 됐어요. 나 열심히 안 했나?
평가전 때 육 등을 받았던 걸 부정해왔는데 육 등이 사실 맞았던 걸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앞으로 우린 뭘 추구해야 될까라는 의문이 생겼어요.
한마디로 그냥 최악의 상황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이거 우승하려고 막 연합까지 했잖아.
네.
근데 다음에 탈락하면
멘붕 오는데?
첫 번째로 탈락하긴 진짜 싫어.
그냥 마음을 단단하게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 절실하니까, 간절하니까 살아남고 싶잖아요, 솔직히. 그냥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준비해야 될 것 같아. 할 수 있어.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맞아 맞아.
근데 쉽지 않다, 상황이. 그래서 어... 제가 이번에 에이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오.
좋아 좋아. 준성이 무조건 나와야 돼.
사실 진작에 나왔어야 됐던 멤버라고 생각해.
맞아요.
근데 진짜 지금 딱 나와야 돼요.
저희 팀의 미래가 달려있는 거니까 에이스로서 내가 어떻게든 이뤄내겠다.
준성 선배님 나오는 거 보면 그냥 퍼포먼스 하실 것 같아요.
팀에서 약간 퍼포먼스 중심 맡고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춤을 너무 잘 춰.
음, 잘 추죠.
힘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무대에서 진짜 눈에 잘 보이죠.
저희가 사실은 준석이를 퍼포먼스 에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멤버인데요.
아예 그렸다 들어오는 거 어때요? 붐, 짝, Danger. 현진이 더 빨라야 돼.
에이티비오랑 저스트비 안무의 성격이 너무 달랐는데 준석이 형 타협점을 잘 찾아준 것 같아요.
네, 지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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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한 명을 뽑긴 했지만 한 명을 더 뽑아야 돼.
맞아 맞아. 그리고 준석이 형이랑 있을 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더더욱 좋을 것 같아.
음. 내 장점은 텐션이 좋은 게 내 장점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거 생각했을 때 텐션하면 또
한 명이 있지.
다 쳐다보고 있네.
지민이요? 어때요?
나는 준석이랑 같이 하면 나는 할 수 있어.
어... 둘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탈락 위기란 딱지 진짜 떼자. 보여주자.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에이티비오와 저스트비가 이 무대를 통해서 하나가 됨을 보여주고 우리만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면 어떨까. 곡을 약간 섞어서.
어? 아...
Mashup?
Mashup. 오!
저스트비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는 곡 중에 Getaway라는 곡이 생각났거든.
음. 거기에 저 에이티비오 Attitude.
Attitude네, Gettitude.
Gettitude.
저스트비 Getaway는 길을 비켜라 라는 가사가 있듯이 자기만의 길을 개척하겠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곡이기도 하고 에이티비오의 Attitude라는 곡은 우리만의 멋을 보여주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곡이기 때문에 우리만의 무대를 보여주겠다라는 포부를 담았습니다.
문제 파악부터 해야지.
음.
봐보자 한번.
좋아요.
무대. 모이세요.
뭘 잘했고 뭘 못했는지 보자.
잘한 건 잘했다 해주고 못한 건 확실히 못했다 합시다.
진짜 평평한 느낌.
어, 평평해 뭔가.
승환이가 그냥 이 팀의 센터 같은 느낌이지 완전 에이스다 이런 느낌은 안 보이는 것 같아.
에이스. 그냥 이 무대를 보고 아 얘네 춤 잘 춘다 끝이야.
그것도 확실하게 보이진 않네.
장점도 안 보이고 단점도 안 가려졌고 평가전 때도 그랬는데 또 같은 실수를 해버렸네. 이번 이 라운드 때는 무대를 준비하면서 느꼈던 아쉬웠던 부분들은 초반에 무조건 다 잡으려고 최대한 노력했고 세븐, 에잇, 어.
오케이.
무조건 첫 발 빨리 나가야 돼.
아잉.
이거 쏘는 박자는 똑같이 합시다. Make it pop in the new face. 좀 더 뒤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지금까지 댄싱을 위주로 보여드렸다면 이번 경연에서는 다양한 wow 포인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드라이 리허설 갈게요.
제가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정말 중요한 wow 포인트의 계단에서 뛰어내리는 퍼포먼스를 진행하다가 발목을 다쳤습니다. 이렇게. 정말 중요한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무대인 만큼 어, 아프지만 이 한 몸을 다 바치려고 합니다.
와, 어? 어? 지민님.
가장 무서워하던 그 조합이 나와버린.
그러니까.
춤 잘 추는 사람 두 명이 그냥.
준석, 지민이 형.
어? 뭐야?
교복을 입으셨다.
약간
해리포터?
그리핀도르랑
슬리데린. 앞에 두 분이네. 경연에서 저거를 어떻게 표현할지가 되게 기대돼.
Team TheCrewOne.
That's my attitude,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tude. 빠져들지 음, 아, 이 세계로 널 초대 take an attitude.
지금 반해 easy, yeah. 더하면 돼 진한 greedy, yeah. 감히 난 흉내 못 내 절대 uh, uh. 끝없는 나에 대한 기대, yeah.
Ooh, are you ready for this? 두 손을 곱게 모아
마치 훌리건, yeah. 널 장악해. 신비와 캔버스 위 필요한 내가 niche.
If you wanna feel it then
들어와봐 나의 new world. Take it when you love it 그대로 falling. 펼쳐진 나의 축제 내 멋대로 만드는 paradise.
mm, That's my attitude, atti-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 attitude. 빠져들지 음, 이 세계로 널 초대 take an attitude.
Attitude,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 attitude.
여유롭게 음 아, 시작됐어 ride or die. 너는 내게 overdose dose dose.
길을 비켜봐.
불 질러봐. 길을 비켜봐. 불 질러봐. 길을 비켜봐. 길을 비켜봐.
Pay attention, 새로운 anthem, everything will be alright. 같은 패턴, 다른 태도. 어제 너를 내려놔. We are here now. 이 리듬 속에 맞춰 깨어나. 우리가 다시 바꿀 it's your day. Yeah, yeah.
새로운 paradise.
Make it right, make it hot, make it pop it.
세계 피어나.
Make it right, make it hot.
Make it pop it, 이건 new face, new face. 잔챙이들은 방배, 방배. 이게 바로 우리 brand new, brand new born. 소리 질러 모두 yeah, yeah, yeah. Stay with me 여기에, yeah. 상상도 못한 새로운 공간을 즐겨. We are rocking to rocking to rocking to the beat. 이제 시작된 나의 축제에 동참해.
Jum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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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너의 멋. 절대 멈추지 말고 보여줘.
Attitude, attitude.
길을 비켜봐. 길을 비켜봐.
Attitude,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tude, Attitude, attitude.
불 질러봐.
이래라 저래라 필요 없어. 또 너에게 두 번의 기회는 없어. Who you got it? I got it.
불 질러봐.
볼 게 많다.
어, 너무 재밌었어.
지금까지 한 팀들 중에 뭔가 스토리가 가장 잘 보여서 좋았던 것 같아.
준석 선배님과 지민 선배님의 멋있는 dancing이 너무 돋보였고 그리고 그 케미도 좋았고.
에이스의 합이 가장 좋았던 팀?
음. 에이스 고생했어. 나이스. Wow. 고생했어.
와, 여러분. 아, 나 너무 좋아.
그래서 호응은 좋았어.
총 저희가 세 번의 무대를 겪었잖아요. 전 제일 속이 후련했던 더크루원을 하면서 하나가 된 것 같은 느낌을 저는 오늘 처음 느꼈어요.
한 목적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그런 감정이 좀 들더라고요.
정말 후회 없이 모든 걸 다 쏟아내고 나온 것 같아요.
저희 마음이 식지 않았다는 확신을 모두가 느꼈어요. 아직 우리의 불타고 있고 할 수 있다는 걸 느껴서 굉장히 뜻깊은 무대였습니다.
칠 등이 아직 공석이라는 거에 좀 마음이 걸려요. 어, 우리 하나는 칠 등 가겠는데?
다음 더크루원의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우리야 지금.
아, 제발.
예상순위 일 위로 기분 좋은 출발을 했는데
일 위입니다. 일 위입니다.
더크루원은 팀 랭킹 육 위입니다.
꼴등할 뻔했다.
아,
아 제발.
되게 위험했잖아.
바로 올라가기 쉽지 않아. 맞아.
그래가지고 둘 다 칠 등이면 안 돼, 진짜.
진짜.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오! 우와.
아.
와. 와.
아.
어떡해.
탈락 배틀 하시네.
와. 와. 와, 이게 이렇게 돼?
일 차전 팀 랭킹 점수 사천오백팔십오 점을 이 차전에서 오천칠백오십오 점을 획득하면서 누적 만 삼백사십 점으로 팀 랭킹 칠 위를 기록하며 아쉽게도 탈락 후보가 되었습니다. 에이스 랭킹은 일 차전 사천육백칠십사 점을 이 차전에서 육천구백구십 점을 획득하면서 누적 만 천육백육십사 점으로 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야, 에이스 일 위만 낮았으면 탈락이었어.
진짜 아슬아슬했다.
준석아, 에이스 무대 남았어.
일 차전 팀 랭킹 점수 사천오백팔십오 점을. 더크루원 준석 씨, 에이스 배틀을 앞두고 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일단 음.
아, 못 보겠어. 어떡해.
팀 무대에 있어서 크게 후회는 하지 않고요. 그냥 꼭 살아남겠습니다. 감사합니다.